네, 반갑습니다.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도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고 있습니다. 오늘 집 양평읍 백안입니다. 백안이 좋죠. 예, 수려한 산세가 아름다운 마을에 단단하게 들어앉은 조망 최고의 집을 소개해 드립니다. 우리 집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철근 콘크리트로 건축하셨고 대지 백사십오 평, 건평 삼십팔 평입니다. 엘피지, 태양광, 지하수 정화조 사용하고 계시고요. 정원관리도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잘 정돈이 되어 있는 예쁜 집이에요. 우리 집 넓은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앞집과의 단차가 또 높아서 확 트인 조망을 자랑하고 있는 좋은 집이에요. 백안리는 워낙에 좋기로 유명한 동네죠. 그 중에서도 우리 집은 양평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조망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 넓은 주차 공간과 또 앞에 보이시는 창고형 컨테이너도 모두 우리 겁니다. 차 많이 댈 수 있겠죠. 자, 이제 집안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넓은 전실을 지나서 들어갑니다. 앞에 보이시는 분은 예, 욕실 문이에요. 자, 조망 좋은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 앞트임이 좋은 아주 예쁜 거실이에요. 집이 참 좋네요. 예. 일단 뭐 철근 콘크리트로 만들어져서 단단함이 느껴지는 좋은 집입니다. 자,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 주방 공간의 모습이고요. 자, 우리 주부님들의 동선을 아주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동선의 그런 주방 가구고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탁실 겸 다용도실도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넓어요. 예. 자, 일 층의 욕실 공간입니다. 여기도 뭐 깔끔하게 예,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복도를 따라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옆에 뭐 벽지가 아니라서 예쁘네요. 자, 일 층에 넓은 침실 나옵니다. 첫 번째 침실인데요. 일 층에 침실 두 개가 있어요. 자, 일 층에서 바라보는 음, 양평의 모습 참 좋습니다. 예, 그리고 방 안에 욕실 공간이고요. 들어가시기 전에 왼편으로 이렇게 어, 파우더룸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도 뭐 거실 욕실처럼 깔끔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 우리 집 욕실 모두 세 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넉넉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복도를 다시 가로질러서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침실입니다. 아, 이 방도 네, 작지 않은 그런 공간이고요. 또 어, 채광창을 남쪽으로 내셔서 여기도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우리 집 모든 창호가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도 좋고요. 그리고 아주 그, 음, 뭐랄까 굉장히 그 풍경이 굉장히 멋진 그런 집이에요. 자, 이제 이 층 공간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야, 이 층 올라가는 중간에 이 채광창이 굉장히 크게 마련되어 있는데 보통은 이제 사생활 때문에 이런 거 많이 닫아놓고 사시거든요. 근데 이 집은 그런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앞이 막힘이 없기 때문에 오, 예, 참 좋네요. 자, 계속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나무 계단도 삐걱거림 없이 아주 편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 주방에 설치되어 있는 이 층의 거실인데요. 네, 여기 넓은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서 보시는 저 화살표 공간 나가시면 저렇게 테라스가 되어 있어요. 여기서 이제 파티 같은 거 하시면 굉장히 좋을 만한, 좋아, 좋아, <laughs> 좋을 만한 그런 공간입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다시 들어가시면 자, 이 층에 침실 나옵니다. 우리 집의 세 번째 방인데요. 네, 여기는 네, 시스템 행거 설치가 되어 있고 붙박이장이 있네요. 예, 옷방으로 쓰시나 봅니다. 굉장히 넓은 방이에요. 자, 이쪽에도 이제 테라스가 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빠져 있네요. 자, 여기는 이제 이 층의 욕실인데요. 여기도 뭐 일 층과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집에 욕실이 많을수록 좋죠. 워낙에 좋은 주택지로 각광받는 백안리, 그 중에서도 우리 집은 합리적인 가격의 매물이라고 확신을 하겠습니다. 우리 집 앞집과의 거리와 그리고 단차로 사생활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앞집에서는 우리 집 정원에서 지붕밖에 안 보여요. 예, 그러니까 사생활 걱정이 전혀 없는 그런 좋은 집이죠. 자, 넓고 편안한 우리 집 꼭 구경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날 좋은 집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전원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